룻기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할렐루야, 아멘. 음, 이제 어제 음, 기업 물을 자, 바로 우리 어, 룻의 기업 물을 자, 어, 룻의 기업 물을 자 보아스, 어, 보아스에게 청혼을 어, 했죠, 룻이. 어, 그러면서 어, 옷자락으로 어, 펴서 여종을 덮으소서 이렇게 말해요. 그게 청혼하는 거거든요. 어, 그랬더니 받아줬어요. 허락해줬어요. 그러나 아, 보아스는 음, 곧바로 그 자리에서 어, 역사를 일으키지 않고 어, 다시 찾아봅니다. 어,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고. 그가 어, 기업 물을 자의 일 번 순이고 자기는 그 다음 순이라고 하면서 어, 룻에게 약속을 해주고 기다리라고 어, 말하죠. 그래서 어저께 삼 장 끝에는 바로 어, 앉아있으라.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어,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쉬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음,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 찾는 자들에게 어, 날개 아래 쉼과 보호와 인도하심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시는 그 성품을 이제 어, 보아스가 그렇게 할 것이라는 어, 말을 룻에게, 며느리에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 장에 들어와서 보아스는 무엇을 했느냐? 성문으로 올라갑니다. 성문은 모든 사람들이 드나드는 어, 통로죠. 거기에 가서 어, 성문, 성문으로 올라가서 어, 거기 앉아 있더니 사 장 일 절에 여러분이 보시면 마침 그래요. 마침.
어, 보아스가 자기보다 먼저 기업 물을 권리가 있는 어, 사람이 있다는 것을 어, 이제 말을 했는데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어, 룻이 보아스를 만날 때도 보리밭에서 마침 그래요. 마침 룻이 보리밭에 이삭을 주우러 갔는데 마침 그때 보아스가 등장을 했잖아요. 우연인 것 같은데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고 잠언에 말했어요. 모든 것이 소리 소문 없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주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또 개인의 신앙생활, 가정사의 문제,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은 소리 소문 없이 여전히 일하시고 계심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게 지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모를 자가 지나가는지라. 우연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연히 어쩌면 그때 마침 아 보라 마침 그가 왔다는 것이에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에요. 땅에 살고 있는 우리 하늘 위에서 보좌 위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일을 우리가 어찌 알리요? 다만 하나님의 그 크시고 신실하심을 따르고 믿고 순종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이제 그를 올라와서 옆에 앉으라고 하고 이스라엘의 열 명의 장로를 불러서 증인의 역할을 이제 감당하도록 앉혀놓고 말을 하지요. 이제 아 이제 나오미가 그 밭을 이제 판다고. 그런데 당신이 그 밭을 기업 물을 자이니 당신이 사겠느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사겠다고 했어요. 예, 내가 가진 거 조금 이렇게 드려서 어, 사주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는 뭐냐? 이제 어, 나오미에게는 모압 여인 룻이 있다. 아, 그에게 어, 또 어, 자손을 이을 어, 결혼을 해야 되고 자손을 이어줘야 된다는 것을 말을 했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면 사 장 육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가 말을 해요.
이 기업 물을 자 고엘 제도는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고 이 법은 모든 백성에게 안전하게 하나님의 땅에서 평화롭게 살기, 살도록 공의와 정의가 흐르도록 만들어 놓은 법인데 이 사람의 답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누구 때문에 못하겠다 합니까? 나를, 나, 어, 나를 위하여 나는 못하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량없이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가 건강하고 또 자녀를 낳으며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가 안식을 누리면서 살고 있지요. 그러나 내 주변에 내 형제, 또 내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고 있을 때 나에게 준 이 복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인정하는 자는 내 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형제 자매들을 모른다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법이 바로 기업 물을 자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사람은 내 기업의 손해, 또 어, 나는 그 희생을 하기 싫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칠 절에는 옛적 이스라엘 중에 어, 이 기업 물을 자, 또 무엇을 무르거나 교환하거나 할 때 전례, 어, 전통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 당연히 하나님의 법대로 따라 어, 고아와 또 어, 과부를 불쌍히 여기는 인자가 흘러가면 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거절하는 사람은 신을 벗어서 상대방에게 던져야 돼요. 그래서 신을 벗어서 이제 보아스에게 어, 줍니다. 그래서 증명이 됐죠. 신벗김을 당하는 자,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 공동체에 살면서 아유 신벗김을 받은 자야, 이렇게 비웃음을 받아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것, 내 것을 희생하기가 쉬울까요? 우리 수요밤에도 참 어, 이 룻기를 풀면서 얼마나 재밌게 마음껏 웃으면서 이 말씀을 어, 기쁨으로 받았는지 아, 물어봤는데, 그 룻을, 룻과 같은 이런 처지의 여인을 며느리로 맞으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맞을 수 있겠냐고 질문을 받았잖아요. 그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우리 예심 공동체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여러분은 돌아볼 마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것이 손해가 날 것 같아서 물러나는 자입니까? 기업 물을 자는 바로 오늘날로 치면 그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그때 아우 내, 내가 뭐하러 그런 일을 해? 나만 예수 믿고 예배 참석해서 은혜 받고 돌아가면 되지. 뭐하러 새신자가 왔는데 아는 체를 해줘야 되며 그들의 관심을 기울여줘야 되며 내가 뭐하러 내 가족 돌보기도 어려운데 공동체에 어려움 당한 사람을 내가 뭐하러 돌아보냐? 뭐하러 내 것을 떼서 나눠주냐? 이렇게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시겠느냐? 공의와 정의가 흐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의 진정한 기업 물을 자, 고엘 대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희생하여 주기까지 우리를 사탄의 종노릇하고 사탄의 자녀가 된 우리들을 값을 주고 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기 위하여서 엄청난 대가 지불을 하고 공평한 왕이시요 공의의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은 값을 주고 우리를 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거절을 했더니 모든 사람 앞에서 이것은 증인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절에 보니까 이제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그리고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샀다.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그래. 증인. 어디서 많이 듣던 단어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증인이다. 보고 들었다.
그래서 어, 증인이 됐다. 그리고 이제 십 절에도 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십일 절에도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이 증인의 사역은 바로 그 자리에는 없었으나 말씀을 받을 때는 바로 우리가 그 자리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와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말씀 앞에 서면 신명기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 자리에 있는 자와 있지 아니하는 자가 이 말씀을 함께 받는 것이라고. 오늘 우리가 룻기의 이 자리에 우리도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우리도 증인이, 증인이 된 거예요. 증인. 발음이 좀 이상하죠? <laughs> 경상도 사람이라 여러분이 잘 정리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으 발음이 잘 안 돼요, 제가. <laughs> 증인. 우리도 하나님의 이 성경에서 본 겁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들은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바로 증인이 된 것입니다. 이 증인이라는 단어는 피가 흐르는 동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약속된 피를, 그 피의 사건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역시 하나님께서 이 역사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구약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이제 신약에 들어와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그 수많은 약속들을 누가 받았습니까? 바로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 증인의 역할을 이 사실을 모르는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증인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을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누누이 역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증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음, 증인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 절에 아, 그렇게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요. 예, 보아스가 기업 모를 자의 그 권리를 가지고 이제 나오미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결혼하면서 그 잃어버렸던 땅을 다시 물어주는, 사주는, 돈도 줘야 되고 자기 몸도 줘서 룻이 아기를 낳으면 자기 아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의 어, 그 대를 이어가는 아들이 되는 그것을 어떻게 했냐? 예수님이 우리를 사준 것처럼 자기의 희생을 기쁜 마음으로 지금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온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일 장에서 절망 가운데 다 잃어버린 빈털터리 텅 빈 상황에서 인생의 쓰라림을 마라. 나오미의 이름이 나를 기쁨이라고 하지 마라. 마라. 나오미의 원래 이름이 기쁨이었는데 다 잃어버리고 복음을 듣고 다시 하나님을 찾아온 나오미는 나, 나를 마라라고 하라. 인생의 말씀을 떠나갔다가 말씀이 있는 땅을 떠나갔다가 돌아오는 나오미 쓰라린 고통을 어 이제 어 말을 하지요. 그 나오미의 가정, 붙쫓아왔던 룻에게 엄청난 축복을 합니다. 신앙을 회복하고 말씀을 붙잡는 성도들에게 엄청난 축복이 지금 이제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뭐라고 하느냐면 이제 첫 번째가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룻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라헬과 레아 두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아들들이 바로 탄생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기초석을 만들지요. 또 두 번째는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되시기를 원하며, 베들레헴 떡집 돌아온 것이에요. 말씀이 있는 풍성한 곳. 에브랏은 바로 베들레헴의 옛 지명이에요. 풍성하다는 뜻이에요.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이 말씀이 왕성한 이곳으로 바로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그 길을 바로 오늘 어, 기업으로 대물려줘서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룻으로 말미암아 네게 나오미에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바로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서 나오미의 그 집안이 끝나지 않는 어, 내용이 담겨 있지만, 사실 내게 상속자를 주신다는 이 뜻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네 씨로 말미암아, 네 씨로 말미암아 네가 많은 자손을 놓고 모든 열방에 어, 네가 어, 복의 근원이 되겠다. 근데 그 씨, 씨 이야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어, 약속하신 어, 여자의 여자로부터 난 어, 아들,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길을 이렇게 면면이 지금 이어져 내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예, 지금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드디어 룻을 맞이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맞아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 아내로 삼으셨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성도는 다 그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내가 된다면 아무런 부담이 없는데 여기 남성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가 된다 하는데 부담을 느끼는지 어쩌는지 참 궁금합니다. <laughs> 신부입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 룻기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부분이 없는데 여기 사 장 십삼 절에 딱 한 번 여호와께서 한 번 말씀하셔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여호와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때에 이제 소리 소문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고 역사하고 일하고 계시는데 여기 여호와께서 임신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생, 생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쭉 이어지고 오늘 읽었던 그 구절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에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할렐루야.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 아파서 아파서 난 자식이 아닌데 이 룻이 어머니의 하나님을 붙쫓아 여기까지 와서 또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붙쫓아 왔더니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축복, 그 가운데 귀한 아들을 낳아서 십육 절에 나오미의 품에 안겨줘요. 나오미가 아기를 받았어요. 끊어진 줄 알았던 이 어, 가정에 가문에 아들을 품에 품게 되었어요. 이 품에 품었다는 것이 바로 일 장에 죽고 죽고 죽었던 역사에서 완전한 회복이 되는 순간입니다. 품에 품었다. 생명이 죽고 죽고 죽었던 것에서 생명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바로 죄와 사망으로 사탄의 뒤를 따라갔으면 죽었을 우리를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의 생명을 찾아주신 것입니다. 잃어버린 땅을 찾게 하사 하나님이 약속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게 하셨고 더 완성된 영원한 나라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표현은 하나님의 평가예요. 하나님의 평가. 룻과 나오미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 최고의 찬사죠. 일곱 아들보다 더 귀한 내 며느리다. 할렐루야. 이 찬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날을 예비하면서 나 보아스를 기다리던 신부처럼 목욕하고 또 성령의 기름을 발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자기의 행실을 씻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을 약속을 꽉 쥐고 믿는 아, 우리 성도들과 동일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최고의 찬사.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람들의 평가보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어떻게 평가해야 될 것이냐. 그것이 가장 귀한 것입니다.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평가, 성경의 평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절망의 시간에서 어, 죽고 죽고 죽는 그 텅 빈 완전 절망, 불가능, 불능의 어, 상태에서 아기를 낳아 새 생명을 얻어 품에 품은 어, 완전한 회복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셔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보호가 되시고 지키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말씀에서 찾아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오늘 부르시는 것이죠. 저희 가정에 셀라 동삼 때부터 말씀을 보자, 말씀을 보자 우리 가족 카톡방에 계속 부탁을 했어요.
자녀들이 때를 따라 뭐 생일이든 명절이든 이렇게 때때로 부모를 기쁘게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게 좋을까요? 부모가 원하는 방법대로 기쁘게 하는 게 좋을까요? 두 번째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 아, 어떤 때는 부탁을 했어요. 명절 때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갖고 와도 좋다. 나는 너희들이 이렇게 셀라 통삼을 날마다 이렇게 가족 카톡방에 올려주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이다 했던 적도 있고, 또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하야 통삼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이제 계속 부탁해요. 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면 어떤 때는 새벽에도 올라와요. 한 시, 뭐 어떤 때는 두 시도 올라오고 조용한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올라올 때 한 장이라도 좋다. 아, 가능하면 세 장 정도라도 이렇게 보면서 올려주면 나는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다 했는데 아, 잘 올리고 있어요. 내 딸들이. 하나는 내가 아파서 낳은 딸이고 하나는 아프지 않고 낳은 딸인데 내가 우리 며느리한테 그랬어요. 아, 너는 참 내가 낳지 않고 얻은 내 딸인데 너는 참 나를 기쁘게 한다. 그렇게 칭찬을 해줬더니 아, 제일 기쁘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말씀을 읽고 따라오니까 우리 며느리가 답이 왔어요. <laughs> 뭐라고 왔냐면 어, 나는 이 룻은 한 번, 두 번 만에 보아스를 얻었잖아요. 근데 우리 며느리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한 번에 보아스 같은 신랑을 얻어서 <laughs> 보아스 같은 신랑을 자기가 얻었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님을 어, 정말 어, 귀하게 여기면서 섬기겠다고. 제가 더 이상 뭘 바라겠어요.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 내 자녀라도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르지 않을까. 앞으로 우리 예심교회에 이 말씀을 그냥 흘려듣는 것이 아니라 세밀하게 대화체로 보면서 또 마음에 새기는 하야통삼이 열릴 것인데 우리 모두 기쁜 마음으로 사모하며 담임 목사님의 지도를 따라 이 하나님 말씀을 세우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예비된 모든 보호와 지키심 가운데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